네, 안녕하세요. 화물차량 영업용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파비스 카고트럭 한 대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은 길이 칠천육백까지 나오는 압축 카고트럭입니다. 오토미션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이십일 년도 오월에 등록을 하고 주행거리는 사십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트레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대로 운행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전 차주분은 한 분이서 계속 운행을 했던 차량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축은 압축으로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길이는 칠천육백까지, 적재함 길이는 칠천육백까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 내부 보시면은 슈퍼캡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하시면서 운행을 했던 차량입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모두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는 오토미션 차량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 다른 차량도 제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더 많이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보신 다음에 찾으시는 차량 말씀해 주시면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물차량 영업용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